할렐루야. 여러분들께 주님의 큰 은혜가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이제는 여름 성경학교를 비롯해서 팔월 십오일은 우리 교회 여름 수련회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자녀들의 여름 수련회를 위해서, 우리 교회의 여름 수련회를 위해서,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수고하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 잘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수련회에 참여할 우리 가족들, 우리 자녀들, 이번 수련회가 특별한 수련회가 되는 그런 역사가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내일부터는 사십 일 동안 이 수련회를 위한 특별 새벽 기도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특별 새벽 기도에 믿음으로 참여해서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히 택함을 받고, 하나님께서 특별히 붙들어 세우셔서 하나님께서 특별 소유로 삼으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특별히 붙들어 보배롭도록 존귀하도록 만들어 쓰셔서 여러분의 삶이 명예롭고 칭찬과 존경을 받는 복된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이사야서 삼십이 장에 있는 말씀을 배경으로 하고 이사야에 대한 지난주의 말씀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보좌를 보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천사들의 안수를 받고 부정했던 입이 깨끗하여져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대언하는 대선지자가 되어서 이사야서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남겨놓은 역사적인 큰 인물로 헌신하게 되었습니다. 이사야가 하나님의 은혜의 영적인 세계를 경험하고 난 뒤에 이사야가 만났던 하나님, 이사가, 이사야가 체험했던 하나님과의 encounter가 우리 인생에 얼마나 유익하고 보탬이 되며 덕이 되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하늘의 하나님께서 하늘을 가르시고 우리를 찾아 내려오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기 하늘을 가른다는 것은 마치 풍선이 펑 터지듯이, 폭탄이 펑 하고 폭발하듯이 잘 익은 수박, 그걸 칼로 자르려고 아이 칼 끝을 탁 갖다 대니까 쫙 갈라지는 것처럼 그렇게 갑자기 두렁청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팍 이렇게 열고, 그래서 지극히 높은 하늘 보좌에서 낮고 천한 우리 인생이 살고 있는 이 세속의 현장으로 캄 다운, 강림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 지극히 높으신 하늘 보좌에서 강림하신 그분께서 나를 찾아오시는, 커밍하시는 그분, 내, 나를 찾아 내게로 오시는 그분은 의의 왕으로, righteous king으로 나를 찾아오시는데, 그분을 만나면 내 인생에 상상할 수 없는 복된 일이 덕이 되고 유익이 되고 보탬이 되는 축복의 놀라운 역사가 있는 것을 이사야가 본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수련회가 여러분들의 닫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께서 내려오시되 날 찾아오셔서 여러분의 인생에 이런저런 일들을 풀어주시고 매사에 범사에 잘되게 하시고 여러분의 삶이 보배롭고 보석 같은 그런 복된 삶 새롭게 시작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의의 왕이 되신 그분이 내게로 오시면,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그분을 내가 만나면 그분이 내게 해주시는 특별한 것 네 가지가 있는 것을 이사야가 본 것입니다. 이번 수련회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강림하셔서 여러분들을 만나 여러분들에게 이 네 가지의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는 그분이 오시면 광풍을 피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대요. 광풍이라는 것은 환난과 재난, 재앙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생각지도 못했던 광풍이라고 하는 재앙이, 재난이, 환난이, 어려움이 나를 힘들게 할 때가 있습니다. 욥, 그는 동방의 의인이고 순전하며 온전한 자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욥을 복을 주셔서 동방의 최고 갑부, 재정의 재물의 물질의 타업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그에게 광풍이 불어서, 큰 바람이 불어서 갑자기 집이 무너져 집안에 있던 열 자녀가 압사당하는 처참한 가슴이 미어지는 슬픔을 당하는 것입니다. 광풍은 이와 같은 것입니다. 때로는 여러분들이 생각지도 못했던 환난이, 재난이, 재앙이, 사건이, 사고가 날 덮쳐서 나를 얼마나 아프고 힘들게 하는지. 사람이 살다가 보면 이런 안타까운 일을 당할 때가 있답니다. 요나는 하나님을 만나 계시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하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의 음성을 분명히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기 마음에 들지 않아서, 내키지 않아서, 하고 싶지 않아서 하나님을 등지고 말씀을 버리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기 위하여 내려왔습니다. 아, 그때까지는 길도 막히지 않고 마침 도착했더니 출항하는 배가 자기를 기다린 것처럼 막 출발하기 위하여 준비하고 있고, 게다가 자리까지 있어서 뱃삭을 지불하고 그 배를 타고 둥둥둥둥 하며 다시스로 다시스로 출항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아유 기분 좋다, 내 마음에 들지 않고 하고 싶지 않는 그 일 내가 하지 않고 이렇게 도망지를 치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멋대로 내 맘대로 살고 싶어서 먼 길 떠나는 요나, 그는 이제는 됐다 하고 안심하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그 안심도 잠깐, 갑자기 큰 광풍이 불어 바닷물이 흉흉하고 뛰놀아 어쩔 수 없이 배는 파선을 피하기 위해서 가진 짐들을 다 바다에 던졌습니다. 그래도 바람이 잠잠하지 않고 그 파도를 헤쳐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문화는 한 사람을 제물로 던지는 것입니다. 요나가 바닷물 속에 붕덩 뛰어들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내 내키는 대로 하다가 큰 바람을 만나서, 그래서 나 때문에 주변 사람들도 망가지고 아픔을 당하고 힘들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스스로 나서서, 여러분, 여러분들 힘든 거 다 내 때문입니다. 날 용서하세요. 그리고 바다에 붕덩 뛰어든 요나 같은 그런 아프고 힘들고 속상하고 후회스럽고 그런 적은 없었습니까? 바울은 배를 타고 로마로 압송당할 때 선장에게 아무리 기도해도 나는 날씨도 모르고 뱃길도 모르지만 오늘 출발을 하면은 풍랑을 만나겠구나 하는 그런 영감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조심스럽지만은 선장을 찾아서, 선장님, 선장님, 난 뱃사람이 아닙니다만은 나는 날씨도 볼 줄 모르고 특히 바다 날씨는 육지 날씨하고 또 다른 것입니다.
백길도 알지 못하고, 그런데 이상하게 기도하면 지금 출발하면은 안 될 것 같습니다. 풍랑 만날 것 같습니다. 태풍 만날 것 같습니다. 선장이 눈을 부라리면서 어, 배도 타보지 않은 사람이 이 바다는 내가 손금 보듯이 보고 있어. 바다 날씨를 보면서 이 배를 운항하면서 내가 묵고 사는 선장이야. 내 앞에서 어디 응? 아는 척해. 그러면서 출항을 하는 거야. 아니나 다를까 배가 추락한 지 얼마지 않아서 유라굴로라고 하는 큰 광풍이 불었어. 이 광풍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광풍. 광풍은 강한 바람이라는 뜻이 아니고 미친 바람이라. 이 정신 차리지 못하게 바람이 몰아치는 거예요. 엎어지고 넘어지는 거예요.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결국은 조난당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어떤 때는 주변 사람들이 내게 좋은 조언을 하고 좋은 충고의 말씀이 있었지만 나는 내 전문성을 살려서 내 실력으로 내 능력으로 능히 할 수 있다. 내 경험상 이거는 백 퍼센트 괜찮다. 안전빵이다. 그러고 갔지만 어려운 일, 안타까운 일, 힘든 일을 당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늘을 가르시고 강림하셔서 내게 오시는 그분을 만나면 그분이 이런 재앙과 재난과 환난의 광풍을 피하도록 해주신대요. 여러분, 인생, 남은 인생에 이런 재앙과 재난과 환난의 광풍에서 여러분을 벗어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갈 때 이런 일을 당해서 인생이 망가지고 구겨지고 속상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두 번째는 의의 왕 되시는 그분을 만나면 그분이 내게 오셔서 두 번째 해주시는 것은 폭우를 막아주신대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폭우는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영적으로 의미할 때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창세기 육 장에 나오는 노아 할아버지입니다. 사람들의 생각이 너락하고 마음으로 계획하는 것들이 너무 사악하기 때문에 하늘의 하나님께서 인간 만드신 것을 후회하면서 미안하다 그리고서는 물로 진노의 심판을 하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은 노아와 그 자녀들만은 하나님의 놀라운 이 진노의 홍수 심판에서 살아남아 새로운 인류 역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의 폭우가 쏟아질 때 은혜를 받은 노아 할아버지와 그 자녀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방주 만드는 데 헌신을 했더니 그 헌신으로 만들어진 그 방주가, 그 교회가 자기를 살리고 자녀들을 살리는 놀라운 구원의 방주가 된 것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에 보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지나가는 하나님의 사자를 청하여 극진히 대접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사자가 왜 내가 지금 이 길을 바삐 지나가는지 하나님의 비밀을 털어놓습니다. 사실 내가 이렇게 지나가게 된 것은 저 소돔 고모라가 너무 죄가 많아서 하나님께서 홍수 심판이 아니라 이제는 불비를 내려서 불로 심판하러 간다 했습니다. 아브라함의 마음이 너무 놀랬습니다. 간이 뚝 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천사를 붙들고 애글보글합니다. 거기 내 아들 같은 조카 롯이 살고 있는데 만일 그 도성에 의롭게 사는 사람 오십 명이 있어도 하나님의 진노의 불로 심판하시겠습니까? 오, 바르게 사는 사람 오십 명만 있어도 내가 죄를 짓고 사는 사람 모두를 살려주마. 아브라함이 왜 그랬는지 오십 명이 차지 않으면 어쩌나 하고 걱정이 돼서 미안합니다. 마흔다섯 명이면 어떻습니까? 어이, 그래도 그 마흔다섯 명 때문에 죄 짓고 사는 무서운 불로 심판할 수밖에 없는 그들도 내가 살려주지. 아이고, 미안합니다. 마흔은 어떻습니까? 아, 마흔이라도 해주마. 미안하고 죄송해요. 서른 명이면 어땠습니까? 그래도 좋지. 스무 명 어떻습니까? 아이, 그래도 살려주마. 아이고, 미안해요. 다시는 더 말 안 할게요. 열 명이면 어떻습니까? 아, 열 명만 있어도 내가 죄짓고 사는 사람 다 살려주마. 하나님의 무서운 불심판이 떨어질 때 그래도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을 생각하여 롯과 그 두 딸을 살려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분을 만나 그분의 보살핌을 받으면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의 심판을 막아주시고 면하게 하시고 피하게 하시고, 그래서 구원의 나라 영생천국에 입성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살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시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접하는 이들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라. 하늘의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것은 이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 아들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구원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 메시아 구주로 믿고 따르는 놀라운 하나님과의 만남, encounter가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심판을 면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심판받지 아니하고 영생천국에 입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하늘을 가르시고 강림하신 그분을 이번 수련회에 내가 만나면 그분께서는 내 인생에 냇물이 졸졸 흐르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십니다. 메마른 땅에 냇물이 흐른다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에 마르지 말아야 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는 돈입니다. 돈. 여러분, 호주머니에 돈이 없으면, 가진 것이 없으면 인생이 고달픕니다. 여행을 갈 때에 호주머니에 이렇게 돈 지갑에 돈이 두툼해야 그래도 안심이고 편안하고, 어디 시장 가서 물건을 살 때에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 때 돈이 말라서 빚에 허덕이고 힘들게 사는 삶에서 벗어나십시오. 해방되십시오. 재정의 탑이 되십시오. 사업의 탑이 되십시오. 기업의 탑이 되십시오. 장사하는 데 탑이 되십시오. 직장생활의 탑이 되십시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일 절에 사랑하는 자여 내 영이 잘됨같이. 영이 잘된다는 게 뭡니까? 강림하신 그분을 나의 주 그리스도 메시아로 만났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잘 되고, 어떤 일이 내가 하는 모든 범사가 잘 되고, 내가 강건한 삶을 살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대요. 여러분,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도적이 온 것은 도적질하고 멸망하고 죽이는 것뿐이지만은, 그런데 내가 온 것은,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신 것은, 나를 찾아오시는 의의 왕을 만나면 그분은 나를 살려주시고 살릴 뿐만 아니라 더 풍성케 하려 하심이라. 여기 더 풍성, 더 풍성, 더 풍성이 뭐냐면, 여러분 영어 성경에는 보면 더 큰 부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도움으로 사업에 복을 받으시고 장사 더 잘하시고 직장생활 더 잘하시고 물질로도 여유롭게 복되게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 부유하신 그분이 가난한 모습으로 오신 것은 그분의 가난하게 되심으로 우리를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하늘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춥고 배고프고 가난하게 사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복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창세기 이십사 장 일 절에 그는 연세가 많아갈수록 범사가 매사가 모든 일들이 다 잘 되었다. Going well everything. 모든 일들이 잘 되었다 그랬습니다. 형통했다고 번역되어 있는데 그게 모든 일들이 잘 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하는 일이 노년에 연세가 많아갈수록 일이 더 잘 되는, 아들이 잘 되고 딸이 잘 되고 손자가 잘 되고 손주가 잘 되고, 아니 연세가 많으면 남은 것이 그거지요 뭐요. 이삭 보십시오. 창세기 이십육 장에 온 세상이 경제적으로 가뭄이 들고 기근이 들고 흉년이 들고 먹고 살기 어렵다 할 때에 하늘의 하나님께서 이삭은 자기가 해보지 못한 새 일, 새 사업에 손을 대었는데 난생처음으로 땅을 파고 씨를 뿌리고 농사를 지었건만 백배나 거두고 마침내 거부, 마침내 재벌, 아멘이 집에 갔어요 벌써. 마침내 거부, 마침내 재벌, 마침내 큰 부호가 되게 하셨다. 여러분, 재정으로도 탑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이름이 탑이에요. 가끔씩 어떤 분이면 왜 힐탑입니까? 힐탑의 원뜻은 언덕 위에 산 위에 그런 뜻입니다. 웨슬리 목사님이 우리 감리교를 다른 사람한테 소개할 때 저 언덕 위에 있는 교회, on the hilltop, 거기 가라 그랬어요. 언덕 위에 교회, 산 위에 있는 그 교회를 가라. 한 가지는 오, 네팔 갔을 때 눈산보리라고 생각하고 히말라야 산을 연상하고 갔구만 그냥 매연먼지, 제가 그때 처음 갔을 때는 매연먼지, 지진 사태가 나고 난 뒤에 갔을 때 매연먼지 자욱하고 그냥 수도 서울 카트만두에 다니는 사람 돈, 돈 품께나 있는 사람은 다 마스크 쓰고 다니는 거예요.
길은 막히고 어찌나 가난한지. 이게 차를 타고 가다가 보면 중간에 그 길을 막고 말이야, 사람이 통행세를 받아요. 마치 옛날에 그 뭐 강도들이 길 막고 돈 뺏듯이 그 희한한 나라더라고. 가난해도 가난해도 그렇게 가난한 나라, 나라 전체가 그렇게 가난한 나라 처음 봤어요. 정말 가난했어요. 근데 그 나라에 가서 보니까 말이에요, 팔천 미터를 넘나드는 그런 정말 전문 산악인이 목숨을 걸고 나갈 수 있는 바로 그 산은 마운틴이라 산이라 하지만, 보통 사람들이 갈 수 있는 그 산을 보기에 좋은, 전망할 수 있는 그런 산에 올라가는데, 그 산은 조금만 힘쓰고 애쓰면 가서 볼 수 있는 전망대 같은 산은 얼마나 낮으냐 하면 한라산 갑절이라. 세상에 사천 미터가 넘는 그 산을 언덕배기라 하는 거예요. 힐이라 하는 거예요. 그건 산도 아닌 거야. 한라산은 산이 아닌 거야. 그 산은 거기 가서, 그 나라 가서 한라산 산이라고 그러면 에게게 그런다. 논두렁 같은 걸 보고 무슨 산이라 하느냐. 한 육천 미터 왔다 갔다 하면 그걸 피크라고 합니다. 봉우리 뭐 이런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지, 그죠? 그걸 보고 오면서, 아, 죽어야 갈 수 있는 나라, 그게 마냥 마운틴이라고 한다면, 거기를 천국이라고 만약 우리가 가정한다면, 그 천국을 이 땅에서 볼 수 있는, 조금만 애쓰면 가서 볼 수 있는 사천 미터 높은 산 고지, 거기를 힐이라고 그래요. 언덕배기라고 그래요. 그러던 차에 우리 교회 청년이 아유, 어느 날 감독님, 예, 언덕 위에 교회 하면 어떻습니까? 산 위에 교회 하면 어떻습니까? 그래서 우리 교회 이름을 장로님과 의논했더니, 이 산 위에, 성경 안에는 산 위에 교회, 언덕 위에 교회. 그럴 때 그게 산 위에 동네, 언덕 위에 동네, 그게 on the hilltop이에요. 그래서 전치사 on 빼고 그 hilltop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top은 여러분들 최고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 좋기로도 top이 되시고, 자기 분야의 실력으로도 탑이 되시고 업무 수행 능력도 탑이 되시고 모든 분야에 탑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헌신하는 데도 탑이 되시고 기도하는 데도 탑이 되시고 응답받는 데도 탑이 되시고 응답으로 복된 삶을 사는 데도 탑이 되시고 여러분 우뚝 선 여러분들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지극히 높으신 보좌에서 강림하신 그분이 날 찾아오시면 네 번째로 해주시는 것은 내 인생의 쉴만한 바위 그늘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인생을 살다가 보면 힘들 때가 있습니다. 지칠 때가 있습니다. 고날 때가 있습니다. 이름하여 번아웃 될 때가 있습니다. 더 이상 살 기력이 없는 그런 좌절과 절망의 순간이 올 때가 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갈멜산에서 팔백오십 명의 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우상단지 지도자들을 다 멸하고 영적 싸움에 승리했지만 이세벨의 정치적인 음모에 쫓겨서 걸음 하나 살려라 하고 광야길로 나아가 로뎀나무 밑에 쓰러져 잠이 들었을 때 얼마나 얼마나 지치고 고난지 천사가 와서 흔들어 깨워도 잠결에 일어나서 천사가 주는 물을 마시고 구운 떡을 먹고 그리고 그대로 또 쓰러져서 또 자는 거예요. 그래서 또 잠든 엘리야를 또 흔들어 깨워서 또 먹이고 또 마시게 하고 일어나서 하나님의 산 호렙으로 가라. 그래서 엘리야가 그 지치고 고난 몸을 그분 천사의 어루만짐을 받고 천사가 주는 물을 마시고 천사가 주는 구운 떡을 먹고 힘을 얻어서 하나님의 성산 호렙에 갔더니 그게 굴 속에 바람이 불고 불이 일어나는데 이 바람이 지나가고 불꽃이 지나간 후에 세미한 음성이 들립니다. 엘리야야, 네가 할 일이 있다. 세 가지 해야 될 일이 있다. 너는 하사엘을 만나 아람의 왕이 되게 하라. 예후를 만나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라. 엘리사를 만나 기름을 부어 선지자가 되게 하라. 너는 지금 죽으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너 좌절하고 절망할 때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어루만짐으로 새 힘을 얻고 하나님이 주시는 물을 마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떡에 구운 그런 불에 구운 떡을 먹고 힘을 얻어서 일어나서 남은 인생을 사명 감당하며 멋지게 살다가 내게 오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남은 인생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멋지게 사십시오. 하나님의 어루만짐을 받으십시오. 하나님이 주시는 생수를 먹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불에 구운 떡을 잡수시고요, 힘을 얻고 일어나세요. 남은 삶을 멋지게 살다가 탑으로 살다가 최고로 살다가 하나님께 영광스럽게 나아가는 우리 탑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